상상이 현실이 되는 놀라운 초시대 생활 SKT 5GX 점프와 함께하는 2020 SKT 점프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1 프리뷰쇼를 통해 인사드립니다. 카트걸 최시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카트보이 김대겸 해설위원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우, 놀라워라.
정말 놀랍죠?
예, 이 긴 걸 한 번에. <laughs>
크게 달라진 점이 있었습니다.
네.
이제 더 멋진 리그명과 함께 멋진 대결들이 펼쳐지게 될 텐데요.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고 계시는 오늘의 매치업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경기는 휠즈와 오즈게이밍이 펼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승리를 했었고 두 번째 경기는 패배를 했었던 두 팀이 만나는 대결이에요.
그렇습니다. 뭐 약간의 기복은 있다. 확실히 이 팀들이 뭐 완벽하게 밸런스 잡힌 팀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이미 승부 예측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다.
저도 많이 했어요.
라는 소문과 우리도 많이 했다.
네.
<laughs> 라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만큼 사실 현장에 계시는 분들도 와, 누가 이길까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는 것도 저도 지나다니면서 많이 들었었는데 예측하기가 너무 어려운 팀입니다.
네. 맞아요.
왜냐하면 되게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이미 오즈 게이밍을 많이 찍긴 하셨는데 그런데 그렇다고 힐즈가 질까?
네. 오.
이런 생각들도 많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네, 사실 뭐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게 될 텐데요. 일단 두 팀 모두 스피드 강팀으로 평가받는 팀입니다. 하지만 휠즈의 조직력이 조금은 앞서는 게 아닌가 하는 이야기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되게 그러니까 상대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직력이 뭐 휠즈도 지금 대단히 좋다라고 평가하기는 물론 약간의 무리가 있긴 한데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오즈 게이밍의 이런 네임드급 선수들이 군 전역 후 아직까지 적응을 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좀 경기력으로 확인을 하다 보니까 약간은 불안한데 라는 생각은 있지만 그래도 프로팀이 설마 지겠어?
네.
그런데 확실한 건 휠즈에서 신종민 선수라는 어떻게 보면 현재 프로팀 소속은 아니지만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인지도가 높은 선수가 또 있기 때문에 그 선수를 중심으로 좋은 활약을 펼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프로팀 말씀을 해주셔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아직까지도 아마추어 팀이 단 한 차례도 프로팀 출범 이후에 프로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둔 적이 없거든요.
굉장히 아슬아슬했던 적은 꽤 있죠.
네.
<laughs> 이거 이러다 지는 거 아닌가?
네.
프로팀들이 이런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항상 그러니까 프로팀 말고 아마추어 팀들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잘 되고 있을 때 너무 잘 되다 보니까 거기서 약간의 흥분을 주체하지 못하고 갑자기 승승패패패 막 이러는 경우, 그 다음에 에결 갔을 때 확실하게 에이스 결정전에서의 그 에이스의 부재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주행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더 프로팀에 있는 그 에이스들이 주행이 더 좋다 보니까 에결에서의 아쉬움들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는 좀 재밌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그 에이스들이 바로 키 플레이어로 선정이 됐습니다. 휘즈는 신종민 선수 그리고 오즈게이밍은 김기수 선수가 키 플레이어인데요. 아무래도 스피드전에 좀 더 주목해야 하는 매치업이기 때문에 두 선수가 꼽힌 것 같고요. 에이스 결정전 가게 된다면 또 신종민 선수가 에이스 결정전 카드로 나오게 될지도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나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예, 기본적으로 뭐 홍희권 선수가 주행적인 측면에서 좋은 선수긴 하지만 조금 더 신종민 선수가 경험이 많기 때문에 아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기록 자체도 사실 평균 순위 봐도 신종민 선수 5등이죠, 현재 32명 중에. 그다음에 김기수 선수가 3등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주행적인 측면에서는 이 두 명을 사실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다음에 에이스 결정전에 나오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사실 김기수 선수의 폼이 너무 좋아요.
네.
<laughs> 그래서 김기수 선수에 대한 약간 신뢰가 조금 더 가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네. 과연 양 팀의 대결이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게 될지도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승부 여러 팀들이 예측을 했습니다. 4대2로 갈린 상황이고 TMI도 약간 오즈게이밍의 손을 좀 더 높게 들어줬어요.
이게 참 재밌는 게 저희가 그 카트라이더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스피드전 같은 경우는 휠즈가 우세할 것이다 라는 예상이 좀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아이템전 거기다가 에이스 결정전 넘어갔을 때는 오직게이밍의 김기훈 선수가 나와서 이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많은 이런 예측이 좀 나왔었던 것 같은데 사실 그 정도로 오늘은 좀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과연 어떤 대결이 펼쳐질지 반전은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 매치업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죠. 샌드박스 게이밍과 아프리카 프릭스의 대결입니다. 두 팀 모두 2연승을 달리고 있는 상태에서 만나게 됐어요.
8강 풀리그에서 현재 1등과 2등의 <laughs> 네, 싸움이 되겠는데요. 치열하지 않을까, 단순 성적만 보자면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샌드박스 게이밍이 워낙 퍼펙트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프리카 프릭스가 사실 지금까지는 좀 상대할 만한 팀들을 만났었기 때문에 승리를 쌓는 느낌이 있었는데 샌드박스 게이밍을 상대로 어느 정도 보여줄지가 오늘 사실 아프리카 프릭스에게는 가장 중요한 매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아프리카 프릭스에게 이 승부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 지난 시즌에 샌드박스에게 3연패를 했었기 때문이거든요. 멤버 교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변화된 멤버로는 과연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인가가 주목이 됩니다.
그때를 생각해 보자면, 그러니까 지난 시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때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아이템전 멤버라고 저는 오히려 생각을 하거든요. 2세트를 이기고 에이스 결정전 가서 잡자라는 어떻게 보면 그런 생각을 갖고 만든 팀이었었는데 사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샌드박스 게이밍의 아이템전을 뚫지 못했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오늘 아프리카 프릭스는 스피드전에서 어떻게 해서든 샌드박스 게이밍을 상대해야 되는데 샌드박스 게이밍 폼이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그게 좀 걱정돼요, 사실.
스피드전, 아이템전 모두 다소 전력이 앞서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샌드박스이기 때문에 어떻게 결과가 이어질지 잘 모르겠고요, 솔직히.
어려워요.
네.
<laughs>
그리고 오늘 경기의 키 플레이어는 박인수 선수와 유영혁 선수가 꼽혔습니다. 양 팀의 스피드 에이스이자 중심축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뭔가 박인수 선수는 러너도 되고 그다음에 중간에서 에이스 역할을 해주면서 전체적인 게임 조율도 가능한 그런 역할을 사실 워낙 폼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다 해주고, 지난 경기는 이제 본인의 평균 순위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러너 <laughs> 역할도 하고 네, 막 그랬었거든요.
네. <laughs> 많이 올라갔네요.
네, 근데 상대적으로 사실 유영혁 선수는 현재 러너 역할을 맡는 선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균 순위가 중요하다라기보다는 전대웅 선수가 얼만큼 치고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느냐의 역할이기 때문에 양 팀의 뭔가 중심을 맡고 있는 이 선수들이 다른 러너들이 얼만큼 활약해줄 수 있도록 만드느냐가 오늘 가장 스피드전에서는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이번 매치 역시 에이스 결정전 기대하시는 팬분들 많으신데요. 어떻게 이어질지 기대하면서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요.
어허.
이 경기의 승부 예측은 조금 많이 기울었습니다. 샌드박스 게이밍이 모든 팀의 표를 얻었고요. TMI 역시 83%라는 높은 확률을 가져갔네요.
사실 샌드박스 게이밍 아래 지금 아프리카 프릭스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
거기 어떤 팀이 있어도 6대 0으로 나왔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어떤 팀을 상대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샌드박스 게이밍이 그만큼 강하다. 그래서 누굴 만나도 현재로서는 확실한 우승 후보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겠는데, 사실 이런 시점에 과연 샌드박스 게이밍을 조금이라도 긴장타게 만든다면 분명히 많은 팬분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경기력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치열한 경기가 펼쳐지길 기대하면서 많은 분들께서도 응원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32강 C조의 경기도 펼쳐지는데요. 결승급 대진이라는 말을 듣고 있는 라인업이에요.
정말 냉정하게 와, 요 멤버로 그냥 결승전 해도 <laughs> 많은 분들께서 인정하겠다, 예, 라는 말씀들이 있었는데 대진표를 참 누가 짰는지, 예, 이런 기가 막힌 죽음의 조가 대단하죠?
<laughs> 네. <laughs> 아하, 그러니까요. <laughs> 어떻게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C조의 경기가.
<laughs> 그런데도 그 상황에서 역시나 박인수 선수는 많은 선수들이 또 이렇게 표를 받고 있습니다.
네. 또 이제 박현수 선수와 최윤서 선수를 제외하고는 모두 결승리거 출신이기 때문에 사실 누가 1등을 해도 어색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박현수 선수, 최연소 선수를 결승 리거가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기존 결승 리거보다 폼이 좋아요.
<laughs>
예, 이번 시즌으로 놓고 보자면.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조가 사실 어떻게 이 중에 3명을 탈락시키느냐, 그리고 어떻게 그 중에 2명을 패자부활전으로 보내냐, 막 이러면서 굉장히 아쉬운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아하.
하지만 단 한 명 박인수는 당연히 1등 하겠지. 그런 믿음이 분명히 많은 팬분들도 있기 때문에 온라인에서도 박인수 선수에게 투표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많으시더라고요. 사실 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눈에 띄는 점이 샌드박스 게이밍 선수가 3명이나 포진되어 있다는 점이고, 또 그 중에서도 지난 시즌 본의 아니게 개인전에 출전하지 못했던 김승태 선수가 포함되어 있는데 5표나 지금 받았거든요.
네. 제가 알기로는 거의 본의 아니지 않고 본의 <laughs> 자의로 안 나왔다고.
<laughs> 아니, 아, 네네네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요 선수들이 <laughs> 오늘은 지난 시즌에 못 보여준 만큼 특히나 김승태 선수가 확실히 샌드박스 게이밍에서 박인우 선수가 조금 더 에이스 역할을 맡고 많은 포커스가 가고 있는데 개인전에서만큼은 김승태 선수가 다시 한번 우승자 출신의 그런 경기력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정말 치열한 승부가 예상되는 이번 32강 C조 경기도 많은 주목 부탁드리겠고요. 이 결과 끝에 탄생하게 될 완성이 되어 가고 있는 패자부활전 조까지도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2020 SKT 점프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1 프리뷰쇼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되어 있는 8강 9번째 경기, 8강 10번째 경기, 그리고 개인전 32강 C조 경기까지도 많은 주목 부탁드리고요. 저희 프리뷰쇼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트걸 최시은 <laughs> 인사드렸습니다.
카트보이 김대겸
본방송에서 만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